욕구와 욕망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죠. 욕구와 욕망의 차이점 무엇일까? 뭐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완전히 다른 말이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욕구는 필요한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배가 고프면 음식을 필요로 하죠. 사람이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욕구가 없으면 사람은 죽습니다. 배가 고픈데 이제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가 없다면, 목이 마른데 물을 마시고 싶은 욕구가 없다면 사람은 죽죠. 그런데 이제 욕망은 필요한 것을 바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바라는 것입니다. 욕망은 욕구와 구별해서 이제 이해를 해야 하는데, 좀 쉽게 이야기를 하면 욕망은 자신에게 꼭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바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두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그 차이를 발견하기는 어려워요. 그 사전적인 의미를 제가 보면 이렇습니다. 욕구는 무엇을 얻고자 하거나 무슨 일을 하고자 하는 바람. 욕망은 무엇을 가지거나 하고자 간절하게 바람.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욕구는 영어로는 needs입니다. needs. 필요죠. 욕망은 desire이죠. desire. Desire 어원을 살펴보면 D는 down을 의미하고 desire는 이제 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desire는 별이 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좀 이게 왜 바람이 되었는지 <laughs> 네, 왜 좀 신기합니다. 상상해 보면 이제 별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이제 가지고 싶은 마음을 품는 것을 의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욕망에서 망자도 보면은 중국 글자를 보면은 이 중국 글자 안에 달이 있습니다. 달. 별은 없지만 달이 있습니다. 네, 달. <laughs> 네. 달이 없어지는 것을 이제 서서 바라보는 사람을 형상화한 글자가 이 바랄 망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desire과 느낌이 비슷하죠. 먼 곳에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에 대한 동경이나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욕구의 구자도 좀 잘 봐야 합니다. 이 구자가 동물의 가죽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옛날에는 이제 동물의 가죽이 굉장히 필요한 것이어서 사람들이 모두 갖고 싶어하는 필수품이었기 때문에 이 구가 찾는다, 뭐 바란다 그런 의미가 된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 욕구와 욕망은 의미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욕구는 항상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욕망은 존중받아야 할 때도 있지만 억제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욕구는 가치 판단에서 떠나 있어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이잖아요, 욕구라는 것은. 하지만 욕망에 대해서는 가치 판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욕망이 꼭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꼭 필요한 것만 바라고 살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욕망이 꼭 나쁜 것은 아닌데 필요하지 않은 것을 바람으로써 위대한 일을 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욕망이 심하면 망할 수 있습니다. 욕망이 심하면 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네, 욕구와 욕망이 헷갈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욕구가 어느 순간 이제 욕망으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반대로 욕망이 욕구가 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사람에게는 가방이 필요하죠. 가방. 물건을 넣어서 이제 다니려면 가방이 필요합니다. 가방을 가지고 싶은 것은 욕구입니다. 욕구, 욕망이 아니라. 그런데 이제 샤넬백을 가지고 싶다. 명품 가방을 가지고 싶다. 이거는 이제 욕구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것은 이제 욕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냥 가지고 싶은 것이죠. 근데 욕구가 욕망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만 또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샤넬백을 가지고 다닌다. 그 명품 가방을 가지고 다닌다. 그러면 그 가방을 가지는 것은 내가 속한 사회에서 평등한 대우를 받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가방을 가지고 싶은 바람은 욕망이 아니라 욕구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렵죠. 그래서 이제 욕구와 욕망을 막 섞어서 쓰나 봅니다. 하지만 욕구와 욕망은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가진 바람이 욕구인지 욕망인지 생각해보고, 만약 그것이 이제 욕망이라면 그 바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욕구와 욕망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